여러분을 드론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무인 비행체 드론의 활용 분야가 무궁무진한데요.
사랑합니다. 드론을 사랑한 남자 서강민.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학교 포항제철고등학교입니다. 그러면 다른 다음 영상을 볼까요? 여기는 어딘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 이렇게 대답이 작아요. 좀만 더 크게 해주세요. 네, 여기는 광양제철고등학교이고요. 네.
자, 여러분, 드론이 뭔지 아십니까? 네! 저희 학교 학생들은 저희 때문에 드론 잘 알고 계실 텐데 답이 없네요. 네. 네, 드론은 방금 전 영상을 촬영한 기계입니다. 쉽게 말해서 뭐 날아다니는 카메라 정도로 생각하면 되죠. 생긴 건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생겼고요. 저희는 작년 사월 초 이 학교 행사를 촬영하는 드론을 처음 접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사랑에 빠지는 시간을 삼 초라고 하죠. 저희도 이 드론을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이 드론 때문에 이렇게 드론 동아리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드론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드론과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종과 영상 촬영에만 초점을 두어서 활동을 했는데 뭐 이런 것들 보통 좀 멋있고 친구한테 자랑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 의도가 어쨌든 저희는 이렇게 조종과 영상 촬영을 하면서 여러 가지 학교 행사들을 촬영할 수 있었고 이것은 저희에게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렇게 학교 체육대회를 촬영하기도 했는데요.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이렇게 굉장히 재밌고 유익한 드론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드론을 샀다고 가정합시다. 드론이 집에 와서 여러분 드론을 꺼내서 드론을 조종하고 영상 촬영을 하죠. 자, 이처럼 드론을 조종하고 촬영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죠. 하지만 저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싶었죠. 그래서 드론을 좀 더 새롭고 창의적으로 활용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학기 초에는 굉장히 미스테리한 일이 있었습니다. 원인을 모르는 냄새가 저희에게 스트레스를 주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 학기 초부터 누가 이렇게 괄약근 조절이 안 되나 하며 오른쪽 친구, 왼쪽 친구의 괄약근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너- 냄새는 없어지지 않았고 저희는 그 원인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죠. 결국 이제 옆에 송도를 잘 알던 친구가 얘기해주기를 아, 그거 우리 학교 주변에 쓰레기 소각장 있어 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이때 좀 창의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결국에 만약에 우리가 그 쓰레기 소각장의 위치를 옮길 수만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걸로 논문까지 작성했습니다. 어, 논문을 작성하는 과정 중 저희가 아이디어를 하나 냈는데요. 굉장히 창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론을 이용해서 만약에 그 쓰레기 소각장에서 나오는 유해물질을 측정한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학교 근처에 있는 쓰레기 소각장에 드론과 센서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하늘 높이 날린 다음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드론을, 드론을 학교 주변에 있는 쓰레기 소각장으로 보냈습니다. 여러분, 결과가 궁금하시나요? 네! 반응이 좋네요. 아, <laughs> 네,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환경청에서 제시한 십이 피피엠이라는 농도 기준치 이상으로 십사 점 삼팔 피피엠이라는 네, 유해물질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지금도 이 쓰레기 소각장의 위치를 옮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논문 또한 굉장히 성공적으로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드론을 좀 창의적으로 이용했다고 하는데 이거 좀 창의적으로 보이나요?
대박.
<laughs> 네, 보통 여러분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창의성이 뭐야? 라는 식으로 질문을 던지면 어떤 대답들이 나오죠? 네, 기발한 거, 뭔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 기존에 없던 새로운 것을 만드는 거, 보통 이런 식으로 창의성을 정의하죠. 하지만 여러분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창의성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간과하고 있는 창의성의 또 다른 의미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 뿐만 아니라 유에서 유를 끌어낸 것, 즉 기존에 있던 드론을 새로운 방식으로 활용한 것, 그것도 창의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서 연애해보신 분 있나요? 네, 연애해보신 분 있으면 손을 들어주실래요?
아, 선생님들이 좀, 결혼하신 분은 좀 내려주시고요. <laughs> 선생님들이 무서우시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여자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중학교 때만 해도 세 명 이상의 여자친구가 있었고요. 보기와는 다르게, 네, 보기와는 다르게 어, 연애 도사라는 별명도 있었고 연애 상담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분위기가 좀 악화되는군요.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와서 여러분들이 연애를 해보셨든 안 해보셨든 아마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처음에는 연애를 할 때 그 사람의 외모나 어, 아니면 옷 입는 거, 아니면 그 사람 몸매 뭐 이런 걸 보게 되죠. 그 사람의 외적 요소를 많이 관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사람의 외적 요소보다는 그 사람의 내면, 성격과 마음가짐 이런 걸 보게 되죠. 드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는 처음에 드론을 시작했을 때 어떻게 접했죠? 좀 멋있고 대단해 보여서 드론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드론을 점점 더 하면 할수록 또 모르는 부분이 생기고 알고 싶어지고 또 재밌어지기 시작했던 거죠. 저희의 이러, 이러한 감정을 공유할 분을 찾습니다. 자, 여기서 파격 제안. 청중 여러분 중에서 드론 한번 만져보고 싶으신 분 손을 들어주세요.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손을 들어주셨는데요. 형 지목해주세요.
네, 저분이 가장 먼저 <laughs>
네, 나와주세요.
나와주실래요? 이렇게, 이렇게 꽉 잡으시면 손가락은 안 잘리니까 올라오실래요?
나 농담이신 거 아시죠? 정면을 바라봐주세요. 네, 드론을 좀 더 높이. 자, 그러면 꽉 잡아주셔야 합니다.
네, two finger.
자, 출력 가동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힘이 좀 느껴지시나요? 네. 그러면 드론을 한번 왼쪽으로 기울여 볼까요?
예.
왼쪽이요. 네, 뭔가 왼쪽 프로펠러 빨라졌죠? 네, 그럼 오른쪽으로 한번 기울여 주세요. 똑같은 일이 오른쪽에서 일어나죠? 네, 이번에 좀 더 어려운 일을 해볼까요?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그에 따라서 드론을 던져주시면 됩니다. 네, 던져주세요. 자, 여기 앞에 나온 학생을 위해서 다 같이 초를 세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학생 들어갔어요. 그럼 수고해준 드론을 위해 박수!
네!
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드론은 자기가 기울면 스스로 기울인 것을 인식해서 반대 방향으로 출력을 높여줍니다. 자, 이처럼 드론은 겉으로 보기엔 되게 쉽게 날아다니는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저 안에 엄청나게 계산, 아, 복잡한 계산 과정이 있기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처음에 연애를 시작할 때 외적 요소를 보다가 내면을 본 것처럼 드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항공 촬영과 조종을 목적으로 드론을 시작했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알앤디 과정을 통해서 드론을 활용하는 방법을 배웠고, 저희는 그 다음에 드론의 뇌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코딩 부분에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코딩에 관심을 가졌을 때는 저희는 아두이노와 C 언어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 두 개는 너무 지루하니까 그냥 생략하도록 하고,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거는 바로 댄싱 드론 프로젝트입니다. 댄싱 드론 프로젝트가 뭐냐 하면 바로 자동으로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드론이 춤을 추는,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추는 그런 드론입니다. 네, 영상 한번 보시죠.
뒤에 보이시는 코딩이 바로 저희가 이런 춤추는 드론을 만들기 위해서 작성한 코드입니다. 네, 좀 대단해 보이죠, 이제? <laughs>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가 오늘 이 드론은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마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저렇게 복잡한 코딩을 했지만 지금 소리가 조금만 키워주실래요? 네. 저렇게 복잡한 코딩을 했지만 안타깝게도 할 수 있는 거는 교과에 맞춰서 오른쪽 왼쪽 춤을 추는 그런 간단한, 저희는 지금도 어, 이, 이 드론을 개발하기 더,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직접 하나 드론을 만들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박수 한번만 주세요. <laughs> 여러분, 저희는 처음에 드론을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항공 촬영과 조종을 위주로 하며 굉장히 뭐 연애라고 할 수 있는 가벼운 연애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 드론을 날리고 제가 찍은 영상을 확인할 때 제가 마치 새가 되어 세상을 날아다니는 기분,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저 코딩을 성공적으로 마무리, 마무리해서 제가 그 드론에 대한 통제권을 얻었을 때는 제가 단순하게 드론과 연애가 아닌 드론과 열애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과 연애하고 싶으십니까? 의학, 남자, 여자, 아니면 뭐 역사학? 여러분, 그 무엇이 됐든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무엇이든 간에 그것과 단순하게 연애하지 마십시오. 그것과 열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드론과 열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